요한복음 칠 장에도 얘기합니다. 사람이 무엇으로 거룩하게 됩니까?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케 됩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종교적 행위를 막 해갖고 도 닦고 담 쌓고 이렇다고 정, 거룩해지는 거 아닙니다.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고요. 정말 하나님 말씀에 거하는 것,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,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, 하나님께 속한 사람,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의 거룩한 그 동일한 은혜를 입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, 말씀을 행하는 사람, 이게 거룩입니다.
아멘. 아멘.
근데 대부분 제 얘기 들었더니 이제 휴거 딱 그러면은 담 쌓고 막 이게 있다고 거룩은 전혀 상관없으니까 하나님께 상관이 없으니까 혼자 무릎 찔리기 막 힘들게 하다가 휴거 뭐로 그러면 난 몰라 지옥 가야 돼 이런 거 막 질려갖고 사람들이 이해돼서 지금 심하게 얘기했네. 이 오해가 있어요. 에녹을, 에녹을 자꾸 얘기해서 죄송한데 에녹을 보시면 주님 거룩한 자가 임하신다 이 얘기 계속 전했어요. 유다서에 보면 에녹이 우리가 흔히 휴거하면 같이 와갖고 뭐 이렇게 다 전했다고요. 그걸 보고. 근데 에녹이 갑자기 짐 싸갖고 둥, 둥, 막 이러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 마음 때문에 더 막 복음 전했습니다. 하나님 마음 쫓아가는 거 그게 동행입니다.
아멘.
우리가 저희들 그 십자가 각자 틀리겠지만 바울 보십시오. 바울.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 들어갈 때 선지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 와서 얘기해요. 너 들어가면 이렇게 된다. 어? 너 들어가면 이렇게, 너 이거 띠 임자 이거 이렇게 된단다. 이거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일까요? 아닐까요? 맞습니다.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입니다. 그걸 들은 바울이 어때요? 그걸 들은 바울이 오야 살아야겠다. 야, 나, 나 안 간다. 야. 좋다. 이 말은 정확하니까 내가 그거 듣는다. 참 미혹은요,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가 참 미혹이 아니라 그거에 대한 우리의 관점이 참 미혹이 될 수 있습니다. 사람의 관점이. 근데 그 정말 근본, 그걸 정말 똑바로 하나님 원하신 대로 볼 수 있는 관점은 십자가의 길입니다. 내가 십자가를 정말 지려고 하느냐. 하나님께 맡기시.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? 이걸 보고 바울이, 다행히 바울이 또 예수님처럼 험악하게 막 사단아 이러진 않았어요. 사람의 일을 생각해서 가지 말라는 거잖아요. 바울은 자기 십자가 지는 거거든요. 마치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 지는 것처럼. 이걸 울면서 선한 마음으로 또 말리니까 베드로 형은 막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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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항변하고 이렇게 했지만 예수님 말릴 때 그 또 그 사람들은 또 울면서 하니까는 또 막 사단아 이런 거 안 그랬나 봐요. 그냥 이렇게 막 울지 말라고 그냥. 응? 왜 울어갖고 나 괴롭게 하냐. 내가 주께 받은 사명, 내 십자가.
들어가야 된다. 더 마음 다짐이 굳건해지고 더 그랬겠죠. 이번 일본을 보고 전 동일한 마음이 있습니다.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. 계속 지진하고 있습니다. 안 무너지는 건 상식적으로 그냥 시간 제한일 뿐인 것 같아요. 저는 상식적으로. 그래서 예전에 하나님께 들은 말도 있고 말씀도 있고. 저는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들어가야 되겠는 겁니다. 지금. 들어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눈앞에 있는 그 영혼들 있죠. 진짜 하나님에 대해 누가 하나 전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 쾌락이 그냥 있어갖고 막 놀고 내 눈앞에 이렇게 있었던 그 청년들 있죠. 그 사람들. 그 소망 없어갖고 그 밤에 빠진꼬에서 소망 없어갖고 그냥 시간 때우고 있는 이 사람들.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이 일이 터지면, 지진이 나면 그 사람들 다 지옥 갑니다. 하나님께 또 다른 마음 뭐 모르겠습니다. 한 가지 제가 그냥 아는 건 뭐냐면 제가 그들에게 살 수 있는 이 생명의 말씀을 알고 있는 이상 또 이대로 있으면 그래서 지옥 가는 내가 아는 이상 가야 되겠습니다. 지진이 확실하면 확실할수록 더더욱 가야 되겠습니다. 십자가를 지지 못하게 하는 것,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하는 것. 예수님과 함께 한 몸 삼으셔서 영광뿐만 아니라 그 고난에까지 참여해 주셨습니다. 할렐루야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이 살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, 정말 말 못한 어려움을 겪을 때 사람들이 알면 좋을까요? 안 좋을까요? 정말 사랑한다면 끝까지 다 나누고 싶습니다. 정말 사랑한다면 좋을 때만 아니라 안 좋은 점, 뭐 이렇게 힘든 부분, 이 사람이랑 함께하면 내가 힘든다? 이 사람 존재를 사랑해버립니다. 이 사람이 나한테 뭘 잘해주고 다른 것 때문에 아니라 이 존재를 사랑해버리기 때문에 함께 가는 겁니다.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분량을 채워갑니다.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.